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천백이십이 차 로또 착한요리사 동행, 오늘 시간은 총정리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월 삼십일일 오늘 올해 마지막 날입니다. 계절의 이왕 오월도 또 내년을 기약해야 되겠네요. 꽃이 피고 자 만물이 화창하게 생성되는 그런 오월도 자 유월 앞에 밀리는 것 같습니다. 유월 달에는 더위와 또 비가 많이 온다고 예상을 하니까 각별히 주변에 자 안전인 점검도 하시고 건강 체크를 잘 해주시고 자녀들과 가족들과 화목하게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꼭 오월 달에 못 이룬 로또 일 등 자 그 당첨 생각을 오월 달 유월 초에 바로 추첨이 아니습니까? 유월 초에 꼭 이뤄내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꿈은 이루어지다, 이런 좋은 말이 아니습니까? 이천이 년 월드컵 때 꿈은 이루어지다, 이래서 사강 신화를 낳았고, 거기에서 천백이십이 회차 총정리 방송에서도 이천이 년 월드컵 때처럼 사강의 신화를 한번 보여드려야 안 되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자 꿈의 호수, 현실의 삼수, 예비수 사수 칠판을 한번 보시죠. 천백이십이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동행 좌회전 외전 없이 오로지 직진 가는 방송입니다. 착한 요리사를 믿고 따라오십시오. 여러분, 꿈의 호수에서 사 번, 칠 번, 십오, 이, 이, 칠 올렸습니다. 현실의 삼수 삼, 이, 사, 일, 사, 삼, 삼십삼 번은 가로 포함시키도 되고 안 시키도 됩니다. 그래서 예비수 사수는 삼공일공 이팔이오, 팔수 한박에는 사 번, 칠 번, 십오, 이, 이, 칠, 삼, 이, 사, 일, 사, 삼으로 갔습니다. 십이수 한박에서는 사, 칠, 십오, 이, 이, 칠, 삼, 이, 사, 일, 사, 삼, 삼공일공 이팔이오로 왔습니다. 밀고 땡기기에서는 제가 이 번, 오 번, 십사, 십팔, 이삼, 이오, 이칠, 삼공, 삼육, 삼팔, 칠 번, 사십 번으로서 밀고 땡기기, 자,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습니다. 여러분. 그리고 찍방 오 번, 이십 번, 이십육 번, 삼십삼 번, 삼십오 번, 사십오 번을 올렸습니다. 찍을 찍자에 빵, 빵빵, 전국 방방 곳곳에서 찍을 찍자에 빵빵 터지는 찍방을 공유를 했고, 몰빵, 몰빵, 말 그대로 몰빵입니다. 사, 이, 일, 이, 오, 삼, 사, 삼, 칠, 사. 이게서 몰빵에서 너무 수가 강하다, 너무 좋다, 박수치고 뭐 난리 나는 것 같아요. 대빵! 대빵에서 대형사고 한번 치자 이러면서 십일, 십팔, 이팔, 삼오, 삼육, 사일오 이 복권을 여러분 공유를 다 했는데, 총정리 차원에서 한 번 더 쭉 점검해 가지고 천백이십이 회차에는 꼭 일 등을 쟁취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자 지금부터 들어가겠습니다. 두 번째.
천백이십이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팔수한박입니다. 팔수한박 열 게임 제공했습니다. 첫 번째 다섯 게임 팔수한박 사 번, 칠 번, 십오, 이, 이, 칠, 삼, 이, 사, 일, 사, 삼으로서 팔수로서 조합했습니다. 두 번째 다섯 게임, 두 번째 다섯 게임. 자, 이어서 십이 수 한박 들어가겠습니다. 총정리 방송입니다. 천백이십이 회차 총정리 팔수, 십이 수 밀고 땡기기 안 보신 분을 위해서, 찌빵 몰빵 방송 안 보신 분을 위해서 제가 총정리 방송 차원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다섯 게임. 자, 십이 수 한박에서는 열다섯 게임을 했습니다. 총 열다섯 게임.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. 잘 안 보인다 하지 마시고, 자, 십이 수 한박에 방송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똑똑히 상세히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. 자, 여러분 밀고 당기기 히어로스입니다. 총 열여덟 게임 들어갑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잘 보셨습니까? 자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여러분, 팔수, 십이 수 밀고 당기기 잘 보셨습니까? 그러면은 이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동, 반자동. 자, 자동하고 반자동 비율은 상당히 줄었다 이래 말씀드렸다 아닙니까? 그래서 두 군데 다 비용을 뭐 투입하는 것보다도 한 군데로 가자. 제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 천백이십 회차 착한 요리사 동행 팔수, 십이 수 밀고 땡기기에서 주력으로 하고, 자동, 반자동은 운수 대통이기 때문에 오만 원치 자동 밀어나 오천 원치 밀어나 똑같다고 판단합니다. 내 운순이 맞으면 이겨서 오천 원에서 밀는 게 당첨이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자동 반자동에서는 약하게 갑니다. 그럼 바존, 자동 반자동 한번 보시죠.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하는 천백이십 회차 반자동입니다. 반자동에서 반자동 수를 표시를 해달라 해서 사 번, 십 번, 일 번, 이, 사, 십구로 갔습니다. 그럼 이어서 자동 들어갑니다. 자동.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하는 천백이십 회차 자동 다섯 게임입니다. 자동 다섯 게임 잘 보셨습니까? 자동 다섯 게임. 여러분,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하는 자동 다섯 게임, 반자동 다섯 게임 잘 보셨습니까? 계속 이어서 찍빵, 몰빵, 대빵 총정리 차원에서 또 다시 한번 또 잡아보겠습니다.
천백이십이 회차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하는 찍을 찍자에 빵빵 전국 방방 꼭꼭 울리는 찍빵입니다. 오 번 이십 이육 삼삼 삼구 사오로서 제가 다섯 게임, 몰 다섯 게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빵 시리즈, 쓰리빵 시리즈 두 번째 몰빵, 몰빵 들어왔습니다. 몰빵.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. 항상 강조했더만 유사품들이 다 사라졌습니다. 유사품이 사라졌을 때 꼭 대박이 터질 것을 기원하면서 몰빵 공유했습니다. 몰빵. 그 다음에 대빵 들어갑니다. 대빵. 여러분, 대빵 들어가기 전에 천백십구 회차에서 진짜 대빵 치습니다. 대빵 이어서 다섯 게임 다 잡았습니다. 그래서 대빵 한번 보시죠. 천백이십이 회차 대빵도 기대합니다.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천백이십이 회차 대빵 십일, 십팔, 이팔, 삼오, 삼육, 사이. 정말로 대빵 같은 번호네요. 말 그대로 대빵, 대박, 빵빵빵빵. 정말로 파이브빵입니다. 여러분, 천백이십이 회차 총정리 방송을 마무리하고 나니까 왠지 마음이 상쾌해지는군요. 이번 회차에는 천백이십이 회차에는 지난 회차처럼 방송해도 뭐 의기소침되는 기분이 들고 이랬더만은 이번 천백이십이 회차에는 너무 상쾌하고 깔끔하게 다 잘 끝냈다 그런 마음이 듭니다. 그래서 천백이십이 회차는 아마도 정말로 좋은 성적이 나올 것 같네요. 여러분들 계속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 이셉을 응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구독자가 상당히 많이 늘었네요. <laughs> 로또 방송 하시는 분치고 정말로 제가 방송 한번 들어가 보면 이분이 말주변도 좋고 너무 잘, 잘 방송을 잘해도 구독자가 몇 명인가 보면은 만 명 안 되는 분이 상당히 많대요. 그래서 로또 방송 지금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오만 명, 육만 명도 있지만은 이만 명도 있고 이렇지만은 일만 오천 뭐 육백 명 정도 되는 그런 제가 방송, 유튜브 방송 하고 있지만 중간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얼마나 성장했습니까? 거기서 이겨서 로또 일 등 하나 잡아보면 난리 나겠지요. 제가 일 등 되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저 자신은 로또 방송의 일 인자가 된다 그런 생각을 갖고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한테 약속하겠습니다. 로또 일 등을 잡아서 대한민국에서 로또 방송하는 분 중에서 제가 탑, 탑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말로 오늘 천백이십이 회차에 약속하겠습니다. 꼭 로또 일 등이 잡아서 로또 방송 하시는 분 중에 대한민국 최고가 되게끔 오늘 지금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날 여러분들과 약속을 하겠습니다. 이 약속 꼭 지키겠습니다. 아, 안녕히 계십시오. 저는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. 자, 이쪽으로 하면 또 카메라 끄고 내가 왜 왼손으로 경례하나 이랬어. 자, 한번 더 하겠습니다. 단, 결, 무적, 칼부대, 좌회전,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 갑니다. 농협, 가자! 가자, 가자, 가자. 야간 열차 타고 농협 입성.